안녕하세요. 크립토월드 인사드립니다. 현재 시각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오일 수요일 오후 두 시 사십칠 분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방송에서 암호화폐 사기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드리려고 합니다. 암호화폐 투자하시면서 사기 당해 보신 분들 있으신가요? 예, 사기를 당하게 되면 그 마음이 정말 아프죠. 저는 이천십칠 년도에 이 시장에 들어와서 이천십팔 년도에 암호화폐 사기를 당했습니다. 예, 당하게 된 사건은 그렇습니다. 처음에 제가 시작할 때는 오십만 원으로 시작했어요. 뭐 하루에 일, 이 퍼센트, 뭐 못해도 한 달에 일, 이 퍼센트 한번 벌어보자. 그러면 일 년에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목표 한번 잡아보자. 그런 마음으로요. 예, 처음에 잘 됐어요. 오십만 원이 뭐 금방 백만 원이 됐으니까요. 이거는 소액이라서 가능한 것 같아요. 금방 뭐 떨어져도 뭐 몇천 원이고, 뭐 올라면 뭐 올라도 몇천 원인데, 뭐 이왕 오르는 거 좀 더 버텨보자. 물론 타이밍도 중요하죠. 예. 그러다가 이제 백만 원, 오십만 원이 백만 원이 되니까 오백만 원을 더 넣게 돼요, 제가. 그래서 오백만 원으로 또 한두 달 해보니까 이게 백만 원 가지고 연-, 오십만 원 가지고 연습했던 게 그대로 하니까 이게 금방 칠백오십, 팔백만 원 되더라고요. 예, 그때부터 이제 누구나 똑같죠. 자신감이 붙죠. 그래서 제가 이천만 원을 더 넣었어요. 이천만 원을 더 넣으니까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일 퍼센트만 돼도 이십만 원이잖아요. 마이너스 이십만 원이잖아요. 와, 오 퍼센트만 돼도 백만 원이에요. 이때부터는 이제 달라지는 거예요. 위축되는 거죠. 마이너스 일 퍼센트만 돼도 손절, 마이너스 영 점 몇 프로만 돼도 손절할까 말까. 이 <laughs> 마음이 변하는 거예요, 사람이. 예, 그래서 제가, 아, 이게 조금 큰 돈이 들어가는데 좀 더 신중하게 어떻게 할 방법이 없을까 하면서 유튜브 그리고 뭐 카페들 검색을 많이 했어요. 차트 공부하는 법, 뭐 보는 법, 뭐, 뭐 지지선, 뭐 이런 설정들을 많이 공부를 했어요. 그 공부한 시간들도 많이 도움이 됐죠. 그런데 이래가지고 너무 늦겠다. 언제 돈 벌겠나? 아, 이 공부 다 하고 돈을 넣어야 되나? 뭐 이런저런 생각이 들, 들더라고요. 근데 시간이 기다려주나요? 사람이 또 거의 기다려주나요? 그래서 그래, 투자는 실전이다. 투자는 실전이다. 그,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결국에는 이제 그때 한참 유행하던 게 요즘도 유행하는지 모르겠어요. 뭐 무슨 카페에 가입해 있으면 막 쪽지가 날라와요. 이 개인 쪽지로 뭐 얼만큼 뭐 이더를 뭐 영 점 이 이더 뭐 영 점 이 이더를 주면 뭐 한 달 동안 픽을 줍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왔었어요. 근데 저는 그런 건 다 무시했어요. 그런 거 다 무시하고 이제 좀 아주 큰 카페, 예, 어떤 카페라고 딱 찍, 찍어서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그 카페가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있을 것 같네요. 예. 저는 그런 카페는 이제 도움이 안 될 거라 생각하고 아예 이제 막 거기서 완전 회원 탈퇴를 했기 때문에, 예, 있을 필요도 없기 때문에 나온 카페지만 그 카페에서 이제 주인공 같은 사람이 있어요. 그 사람이 무슨 픽을 하면 몇천 프로 올랐다. 그리고 그 사람 멘트들을 보면 내가 한국 시장을 이끈다. 내가 모든 것을 다 한다. 나는 무, 어떤 시장에서 세계 일 위자, 일 인자다. 뭐 이런 말들이랑 댓글들 보면 하, 저 사람 대단하다. 뭐 엄청 대단하다고 막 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자꾸 지켜보고 한두 달 지켜보니까 아, 대단한 사람 같아요. 저 사람 뭐 인스타그램 방송, 실시간 방송도 꾸준히 참여하고 저 사람이 혹시 무슨 한마디라도 하면 그게 픽이 아닌가 싶어서 예, 주의 깊게 보고 하다가 아, 이래갖고 안 되겠다. 유료 결제를 하자. 유료 결제를 가보니까 한 달에 얼마, 뭐 일주일치 픽을 받으면 뭐 삼십만 원, 뭐 한 달 내내 픽을 받으면 뭐 이백오십만 원, 뭐 이런 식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제가 볼 때 뭐 맛배기를 볼 게 아니고 하려면 제대로 하자. 이백오십만 원 정도 되는 금액을 결제를 했어요. 결제를 하고 나서 다음 날부터 이제 아침 일곱 시였던가? 여섯 시 반이었던가? 예, 일곱 시를 할게요. 일곱 시에 픽이 나와요. 그럼 저는 여섯 시 반부터 기다리는 거예요. 그 사람 픽이 나오면 일 초라도 안 늦으려고. 그리고 그 사람 픽이 나오자마자 그걸 사요. 그 종목을. 샀었거든요. 샀는데 제일 처음 픽 받았던 거가, 예, 상장 폐지될 때까지 일 퍼센트도 반등 안, 안 왔던 코인이 그게 플레이 코인이었던가요? 기억도 안 나는데 그러다가 상장 폐지했죠. 그 코인을 픽을 받았었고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픽 다 받아봤는데 진짜 일 퍼센트 이상 오르는 코인이 없었어요. 제가 두 달 정도 지켜보다가 이제 일 대일 이메일을 보냈죠. 아니 어떻게 픽 다른 코인들은 뭐 일 퍼센트도 오르고 이 퍼센트도 오르고 십 퍼센트도 오르고 하는데 어떻게 픽 준 것만 골라서 안 오를 수가 있습니까? 이건 좀 아무리 믿고 기다리라 해도 좀 힘듭니다. 뭐 한마디 해주시죠. 이러니까 이제 뭐 본인은 대답 안 하고 이제 운영자 뭐 대리인인지 그게 본인이 짜고 치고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답변이 오더라고요. 뭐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. 뻔한 거죠. 예, 맞습니다. 맞아요. 결제한 사람, 결제한 제가 멍청했던 거죠. 그리고 제가 잘 봤어요. 그, 예, 차트를 보니까 저 사람이 촬영한 시간이 대충 여섯 시쯤 되겠더라고요. 제가 이것저것 막 알아보고 이 유추를 해보니까 생각을 해보고 짐작을 해보니까 여섯 시쯤 되겠더라고요. 그리고 차트를 보니까 이제 그때 방송이 올라온 시간 일곱 시인데 이미 자기가 물량을 어느 정도 털어내고 그거를 그 듣는 사람한테 넘기는 식이더라고요. 뭐 그렇습니다. 소형 자발트 코인은 누군가가 많이 사버리면 그거를 밑에서 받아주는 사-, 세력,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너무 자발트 중에 자발트니까 받아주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거를 자기가 펌핑시켜서 넘겼던지 아니면 자기가 가지고 있던 물량을 그냥 팔려고 했던지 그냥 그 정도로만 이용됐던 거죠. 예. 그래서 제가 그랬죠. 왜 메이저는 픽을 안 하십니까? 당연하죠. 메이저를 자기가 픽을 왜 하겠습니까? 그래서 제가 경찰에 사이버 수사대 신고도 하고 뭐 시민 인권, 시민 뭐 단체 뭐 오만 곳에 다 했어요. 법률 자문하고 뭐 무료 법률하고 이런 데 있죠. 뭐 청와대 신문고까지 제가 글을 올렸었어요. 그런데 그래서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그 지역 담당하는 형사가 그 적힌 주소로 가봤더니 그 뭐 유령 사무실이라 하더라고요. 그리고 현실적인 수사가 불가능하다 하다 하더라고요. 아, 그때 제가 딱 드는 생각은 참 뭐 법률도 뭐 중요하고 다 중요하겠지만 결국은 어떤 투자 픽이라든지 책임지는 건 없습니다. 세상에. 무조건 뭐 내가 백 퍼센트 내가 픽을 줬다 해서 거기에 수익률에 대한 보장을 해주는 것은 없어요. 그거는 간단하게 생각을 해봐도 없습니다. 예.
아무리 사기꾼이라도 백 퍼센트 보장은 한다는 곳은 없어요. 어떻게 백 퍼센트 보장하겠어요? 백 퍼센트 보장하면 뭐 일조 원 넣고 일조 원 먹, 먹을 일이 있어요? 음, 그래서 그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. 그래서 픽을 준다는 곳은 그냥 다 사기라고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뭐 물론 정직하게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근데 그런 것은 제가 뭐 딱 잘라서 말은 못하겠지만 뭐 한 달에 뭐 소액 있잖아요. 뭐 일, 이만 원 뭐 그냥 그 사람을 후원한다는 의미, 의미에서 뭐 후원비를 좀 준다든지 뭐 그 정도 선은 뭐 개인적으로 음, 소형 커뮤니티로 그래 할 수 있다 치, 하더라도 뭐 몇십만 원, 몇백만 원 되는 돈을 회원비로 받는 곳은 저는 정말 반대합니다. 그 사람 인지도가 아무리 좋든 나쁘든 간에요. 결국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잖아요. 이거를 꼭 명심하셔야 돼요. 그 저는 그때 그래서 그 사람 픽이라고 받아가지고 이제 손해를, 그 사람이 픽 준 물량을 오래, 오래 들고 있어서 손해를 뭐 돈 천만 원 정도 봤던 것 같아요. 어, 들어갔던 시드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서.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한 결제 비용 뭐 이백만 원, 삼백만 원 그 정도를 손해를 봤었죠. 결국 그거는 지나고 보면 그냥 제가 바보였던 거죠. 예, 이런 피해는 나오면 안 됩니다. 그 사람이 물론 잘못된 사람은 맞아요. 예. 잘못된 사람은 맞는데 거기에 대한 책임은 본인이 다 지니, 지기 때문에 그런데 돈 쓰지 마세요. 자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 암호화폐 사기에 대한 제 경험담을 끝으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